통합신공항의 새 둥지가 된 경북 군위. 군위의 땅값은 올해 십 점 이삼 퍼센트나 훌쩍 뛰었습니다. 경북 기초 지자체 가운데 두 번째로 많이 오른 겁니다. 신공항 유치 후보지로 오랫동안 거론됐고 최종 건립지로 선정된 것이 도움이 된 것으로 풀이됩니다. 함께 공항이 들어설 의성 역시 공시지가가 오 점 오삼 퍼센트 올라 경북 평균을 웃돌았습니다.
군위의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공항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사실 이제 지가 상승률이 좀 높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. 공시지가나 이런 것들 경우에도 어떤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생기게 되면 그런 어떤 기대 이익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 영향이 가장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.
땅값이 오른 건 울릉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울릉군의 올해 땅값 상승률은 십사 점 사구 퍼센트, 전국 평균의 두 배로 전체 시구군 가운데 가장 많이 상승했습니다. 국토부가 소형 항공기를 취항할 울릉공항 건설을 올 상반기 시작한다고 밝히면서 관광객 증가 등 개발에 기대감이 실린 겁니다.
빨리 완공되어 가지고 울릉 구민들이 일일 생활권의 경제적 혜택을 빨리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라고.
경북의 하늘길이 잇따라 열리면서 지역 부동산 시장에 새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상경입니다.